반갑습니다. 개념으로 다가가는 사회 시간. 오늘은 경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중에서도 자본주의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자본주의의 흐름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자본주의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전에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움직이고 자본주의의 의미는 무엇인지 정확하게 배운 다음에 자본주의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본주의를 왜 배워야 하는 걸까요? 요즘 예능에서 자낙괴라는 용어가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본주의라는 것을 정확히 배워야지 이 용어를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이처럼 자본주의는 우리의 일상생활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업 시간에 자본주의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정확하게 이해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를 움직이는 주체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있듯이 경제를 움직이는 주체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계, 기업, 국가로 이루어져 있으며 자본주의는 가격을 중심으로 경제 문제를 해결하는 체제입니다. 자본주의는 사유재산과 경제활동의 자유를 바탕으로 이윤을 추구하는 시장경제 체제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사유재산제, 자유, 시장이라는 용어입니다. 사유재산제는 개인이 재산을 소유할 수 있으며 개인 혹은 기업이 얼마나 생산할지, 이윤은 얼마나 극대화시킬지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다는 뜻으로 이와 대비되는 체제가 사회주의입니다. 사회주의는 재화의 생산이나 결정권 혹은 소유가 원칙적으로 국가에 속해 있는 체제입니다. 이러한 자본주의는 오랜 역사 동안 시장과 국가의 관계 속에서 다섯 가지 단계로 변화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자본주의는 다섯 가지 흐름으로 발전해 왔는데요. 상업자본주의, 산업자본주의, 독점자본주의, 수정자본주의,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자유주의의 흐름 순서대로 발전해 왔습니다. 첫 번째로 상업자본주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업자본주의는 상업, 즉 신항로 개척으로 상인계급이 대두되면서 발달한 자본주의입니다. 초기 자본주의인 상업자본주의 시대에는 국가의 역할이 매우 컸습니다. 국가가 무역이라는 시장에 개입을 하면서 보호무역이라는 정책을 내세웠는데요. 이때는 수출이나 수입을 자유롭게 해서 이익을 얻기보다는 수출에 있어서는 굉장히 장려하고 수입은 상대적으로 제한하는 역할에 그쳐왔습니다.
다양한 물건을 생산해서 이익을 얻기보다는 유통 단계에서 수익을 얻는 것을 추구했던 시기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익은 금이나 은과 같은 귀금속의 확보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산업자본주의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기계들이 물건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영국을 중심으로 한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기술력이 증대되었고 많은 물건들이 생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상업자본주의에서는 유통이 중심이었지만 산업자본주의에서는 생산이 중심이 되면서 부가 마련될 수 있는 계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시장의 중요성이 본격적으로 강조되기 시작합니다. 당시 산업혁명이 발생하면서 시민혁명이라는 정치적 사건도 일어났는데 이때 혁명의 주체는 상인 계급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유롭게 상업을 추구할 수 있는 것을 요구했고 이러면서 자유방임주의라는 이론이 대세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심에 있었던 학자가 천칠백칠십육 년에 자본론이라는 책을 쓴 아담 스미스입니다. 아담 스미스는 국가의 역할은 치안이나 안보와 같은 최소한의 역할에 그쳐야 한다. 즉 작은 정부를 주장했고 시장은 기업이나 개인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 번째는 독점자본주의 시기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굉장히 많은 기업가가 많은 부를 축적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술을 가진 기업 중에서 몇몇 소수의 대기업이 시장을 독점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을 더욱더 확장시키고 싶어 합니다. 국내에서 혹은 인근 몇몇 국가와 무역을 하기보다는 더 많은 나라와 무역을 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더 넓은 시장에서 물건을 판매할수록 이익이 증가하기 때문이죠. 이런 생각이 무기라는 기술력과 합쳐지면서 제국주의 식민지가 시작됩니다. 무력으로 다른 나라를 침공하기 시작했고 많은 식민지를 낳으면서 이 탐욕의 끝은 결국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비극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네 번째는 수정자본주의 시대입니다. 수정자본주의는 대공황이라는 역사적 큰 사건과 함께 등장을 하였습니다. 대공황은 빈부격차가 가장 심화되면서 발생한 사건으로 유효수요가 부족하면서 생겨났습니다.
기업이 이윤을 얻기 위해서는 비용을 줄여야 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비용이 인건비입니다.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낮은 임금을 지불하고자 했고, 낮은 임금은 구매력을 약화시키고 기업들이 팔지 못한 물품이 재고로 쌓이게 되면서 이 물품을 통해서 이익을 극대화하지 못한 기업들이 도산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기업들이 연쇄적으로 몰락하기 시작한 사건이 세계 대공황입니다. 경제의 선순환 그래프를 보시면 사람들이 소비를 해야 기업이 이윤을 얻을 수 있고, 이렇게 이윤을 얻은 것으로 투자를 합니다. 기업이 투자를 하면서 이익을 얻게 되고, 이러한 추가적인 이익을 통해서 사람들의 고용을 늘리기 시작합니다. 고용을 통해서 임금을 얻은 가계는 다시 소비를 시작하게 되면서 기업에게 이윤을 축적할 수 있는 구조가 반복이 되고, 이것이 경제 선순환 구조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천구백이십구 년에 발생한 대공황 시절 실업률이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에 넘는 사람들이 일자리를 얻지 못하였고, 이것은 기업이 생산하는 물건을 구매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당수 많은 재화가 팔리지 않으므로 위축되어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존 메이너드 케인즈라는 경제학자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물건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정부가 지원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면서 수정자본주의에 힘이 실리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이론을 바탕으로 천구백삼십오 년에 미국 최초로 사회보험제도가 만들어지게 되고, 천구백삼십팔 년에는 최저임금제를 통해서 복지정책이 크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는 신자유주의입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으로 해결되지 않는 세계적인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것이 석유 파동으로도 불리는 오일 쇼크입니다. 이 오일 쇼크는 정부의 정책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 한계가 드러나기 시작하고 정부 실패라는 용어가 생겨나게 됩니다. 하이에크를 중심으로 한 학자들이 시장으로 돌아가자고 주장을 하였고 이것이 신자유주의가 시작되는 계기였습니다. 신자유주의는 아담 스미스처럼 국가의 역할을 최소한으로 축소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국가의 예산으로 운영되는 공기업을 민간에 맡기고 국가가 개인에게 지원하는 복지정책을 최소한으로 축소하고 고용과 해고를 쉽게 할 수 있는 노동시장의 유연화가 대표적인 신자유주의 정책의 사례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자본주의의 변천 단계를 다섯 가지의 흐름에 걸쳐서 알아보았습니다. 상업자본주의에서 시작하여 신자유주의까지 자본주의는 큰 역사적 흐름 순서와 함께 변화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현대사회에서도 자본주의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중일 것입니다. 팬데믹, 기후위기 등 여러 사건과 함께 오늘날의 자본주의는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요? 이번 수업 시간에서 과거의 흐름을 배웠으니 현재 그리고 미래의 자본주의 모습까지 추측해보고 예측해볼 수 있는 시간을 통해서 사고의 근육을 확장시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